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니, 인사를 정확하게 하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시는 50대, 연령 50대 동지 여러분, 또 60대 이상의 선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주 만에 또 뵙습니다. 네, 오늘 주제 역시 50대 이상을 위한 성공 투자. 주제는 딱 하나입니다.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실적주에 투자라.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에 투자하자. 이 말씀입니다. 그 이유, 왜 실적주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주식시장에는 영원 불변의 법칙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실적이 오르면 주가가 오른다. 이 철학에 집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5월 달서부터 이제 공매도가 이제 다시 재개가 된다라고 하죠. 많은 투자자분들이 공매도에 대한 공포, 내 종목이 공매도에 걸리는 거 아닌가라는 두려움을 좀 갖고 있는데, 공매도도 종목을 가려서 공매도를 합니다. 실적이 좋고 기업의 주가가 실적 대비 싸다. 공매도 안 칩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산을 지속적으로 증식을 시키기 위해서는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에 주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것을 넘어설 수가 없어요. 넘어서는 다른 투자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영원 불변의 법칙, 주가가 오르면, 실적이 오르면 주가가 오르기 때문이죠. 자, 공매도, 이 두려움 없고요. 실적을 알면요, 어떠한 또 이득이 오는가? 기업의 적정 가치, 즉 적정 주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내 기업이 싼지 비싼지를 알게 돼요. 만약에 싸다면, 실적 대비 싸다면 공매도 세력이 그 종목을 건들 수 없게 됩니다. 만약에 건드렸어요. 그럼 이건 바겐세일이죠. 더 사야죠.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그래요. 내가 샀는데 주가가 떨어진다 그러면 손절을 하죠. 실적을 알고 기업의 가치를 알게 되면은 주가가 떨어지면은 네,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저가 매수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얘기죠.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제가 이 차트를 갖고 왔는데, 우리 주식 투자, 우리가 하루가 아침에 하다가 그냥 그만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평생 투자를 하게 되는데 평생 이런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게 코스피 지수인데 월간 차트입니다. 지뢰밭이죠? 평생 만나게 될 겁니다. 근데 실적에 왜 집중을 한다? 실적이 좋은 기업, 또 실적이 아주 좋은 기업은 지수가 올라갈 때 더 올라갑니다. 떨어질 때는 같이 영향을 받아서 주가 같이 떨어져요. 감염을 보통 이제 감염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떨어져도 조금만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늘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적주에 투자한 투자 결과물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2021년도 1월 달서부터 지금까지 매도했던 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제외하고 매도한 종목은 없습니다. 가령 마이너스 난 종목을 숨기고, 그러지 않습니다. 총 14종목을 매도를 했고 모두 목표가에 도달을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목표가를 어떻게 알았냐고요? 실적을 알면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평균 수익률이 78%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투자, 그리고 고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이것들이 모두 실적 분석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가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오늘 사례를 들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은 종목을 추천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무조건 실적주에 투자하라. 그 사례는 LG U+입니다. LG U+ 올해 2021년도 진짜 실적이 반드시 올라갈까요? 예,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 확신이 어디서 나왔느냐? 실적에 관심이 있으면은 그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제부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LG U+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 다른 분들이 아니 SK텔레콤은 왜, 아니, KT는 왜 얘기를 안 하고 왜 유독 LG U+를 얘기하느냐? 다 좋습니다. 올해 실적들이 다 좋아질 기업들이에요. 근데 제가 유독 LG U+를 갖고 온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주력 사업이 이제 무선 쪽이죠. 아무래도 무선 가입자 증가율이 지금 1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LG U+ 같은 경우는 최근 연평균 1년, 2년 동안에 연평균 성장률이 3.3%였고요. 최근 분기에서도 6.8%의 가입자 증가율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SK텔레콤은 무선 가입자 증가율이 점점 감소를 지금 하고 있어요. KT도 거의 정체를 맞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그 제한된 인구에서 누구는 오르고 누구는 떨어지고 이게 무슨 뜻이다? 네, 가입자를 뺏어오고 있다는 뜻이죠. LG U+가. 이런 추세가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서 그러면은 통신사들이 그 무선 쪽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유선 쪽 사업도 하고 있는데, 초고속 인터넷 증가율 역시 LG U+가 단연 1위입니다. 연간 4%씩 증가를 했고요. 최근에도 분기에서도 4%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반면에 SK 브로드밴드는 지금 거의 정체 혹은 하락. 사실 여기 살짝 올라갔지만 표면적으로는 올라갔지만은 이것은 이제 태광 쪽에 이제 티브로드라는 회사하고 합병을 했거든요. 올라간 뒤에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고, KT 역시 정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LG U+만 초고속 인터넷 증가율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PTV 가입자 증가율도 한번 볼까요? LG U+, 네, 연간 3.8%씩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 네, 최근에도 분기에도 2.8%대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SK 브로드밴드에서는 약간 상승은 했습니다만 그렇게 가파른 상승은 아니고요. KT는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사업을 모두 통틀어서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느 회사에도 관심을 갖게 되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 화면. 주가가 가장 싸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직전부터 최근 주가를 보게 된다면은 KT는 상승을 했어요. SK텔레콤도 상승을 했는데 LG U+가 악재가 생겼습니다. 그 화웨이 악재죠. 이제 LG U+가 이제 화웨이 장비를 쓰다 보니까 그 미국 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뉴스가 좀 심하게 나왔습니다. 마치 이렇게 손가락질을 딱 하면서 LG U+를 협박하듯이 너희들 내가 손 좀 봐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게 아니라 지금 LG U+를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이제 주주 여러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데, 예, 사실은 그래요. 그 지금 현재 기지국이 과거에 LTE 때 썼던 기지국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5G 기지국이 거기다가 이제 5G 기술을 살짝 얹은 것 뿐입니다. 근데 과거에 LG U+는 유독 5G 장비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그 기지국을 갈아엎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 얘기한 것은, 지금까지 쓴 것은 내가 그냥 알겠는데 앞으로 28GHz가 나오는 새로운 완전 자립형 5G, 그걸 이제 SA 보통 5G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게 standalone 5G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LTE 기술이 들어가지 않는 완전 자립형 5G입니다. 그래서 그 기지국을 만들 때는 5G 장비를 좀 안 썼으면 좋겠다. 요 정도 톤업면으로 얘기를 한 건데 마치 무슨 협박하고 나중에 뭐 복수하겠다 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악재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겠죠. 그런 뜻에서 실적이 이제 증가하게 되면은 결국 그 악재 소멸에 의해서 주가 상승은 가장 크게 일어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실적 성장 대비 지금 현재 가장 저평가된 종목이 LG U+이기도 합니다. 2021년도 컨센서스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2021년도 어떤 기업이 더 실적 성장이 되고 저평가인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LG U+는 EPS 기준, 그러니까 순이익, 단기, 그 주당 순이익 기준으로 제가 갖고 왔는데 2020년도에서 2021년도로 넘어갈 때 무려 증감률이 43%나 오른다는 얘기죠. 결국 이것은 이론적으로 주가가 43%가 오를 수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KT는 19%, SK텔레콤은 34% 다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그 중에서 성장률이 가장 높고 PER을 보시면은 PER이 가장 낮습니다. 성장률 대비 저평가된 게 지금 LG U+가 가장 크다, 가장 투자 매력도가 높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말 무조건 실적이 좋아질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기업을 분석을 할 때는 그 사업과 주변 환경, 그래서 실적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환경에 놓여 있는지 여부를 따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실적이 좋아졌다면 왜 증가를 했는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을 분석하는 데 있어서 그 목적이 뭐냐? 실적이 좋아졌다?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적이 그럼 왜 좋아졌느냐? 그리고 그 원인을 알게 된다면은 앞으로 과연 좋아질 것이냐? 여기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2020년도 실적을 좀 볼게요. 보니까 매출액이 증가하고 영업이익률이 비교적 큰 폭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통신 이쪽 사업은 이 제한된 인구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실적이 올라가도 많이 올라간 겁니다. 자, 보시면은 매출액이 8%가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무려 29%가 증가를 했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업이익률이 증가한 이유는 비싼 요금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그렇죠. 5G 요금제가 LTE 때 요금제보다 더 비싸요. 이용자들은 더 많은 데이터 서비스를 받으면서 거기에 비용을 더 많이 지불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뭐 5G에 대한 품질 논란이 있겠지만은 근데 시간이 지나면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되는데요. 자, 통신 3사 통틀어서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그 증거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국내 5G 가입자 수가 2019년도 이게 1월 달인데 27만 명인데 지금은 뉴스를 보니까 4월 달엔 1,300만 명에 육박하고 있다. 증가율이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은 이 증가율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자, 우리나라의 무선 가입자 그 단말기 기준으로 보면은 6,900만 개. 그러니까 인구는 5천만 명이지만은 휴대폰을 두 개 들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법인폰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6,900만 개 정도의 무선 가입자 수가 있는데 지금 1,300만 명, 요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18.7% 정도 수준밖에 안 됩니다. 결국 이용자들은 스마트폰이라는 게 이게 이 스마트폰을 뭐 영원히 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2년, 3년의 교체 주기가 있잖아요. 그럼 새로운 휴대폰으로 교체를 할 때 어떤 단말기를 선택하겠습니까? 최신 폰을 쓰게 된다면 그것들은 대부분이 5G 폰이겠죠. 어쩔 수 없이 5G 폰에 이용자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적 성장은 당연한 겁니다. 이런 환경을 알게 된다면은 지금 굳이 LG U+뿐만 아니라 KT, SK텔레콤, 그 투자하시는 분들도 아, 그럼 우리 종목들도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당연합니다.
넘어가서요. LG U 플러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금제를 뜯어봤습니다. 이 4G 때, 이제 LTE 때 요금제를 보시게 된다면은 평균 요금이 약 66,000원 정도가 됐어요. 근데 5G에 보니까 요금이 88,000원 정도로 약 32%가 비쌉니다. 근데 소비자들은 이 비싼 요금에 대해서 불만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금 통신 품질 문제 때문에 좀 뭐라고 그러죠. 근데 이 서비스를 보시게 된다면은 이 데이터 용량을 굉장히 많이 줘요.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 같은 경우는 뭐 1.2기가, 그리고 뭐 그 무제한 그 요금제 있죠. 한 7기가, 10기가 이렇게 줬는데 최근에 보시면 뭐 200기가예요. 그러니까 영상을 볼 때 큰 불편함이 없다는 얘기죠. 기지국 품질 문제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사실 우리가 쓰는 휴대폰은 기지국과 통화하는 게 아니라 중계기하고 통화를 해요. 근데 그러면 기지국을 짓고 나서 이제 중계기에 투자를 했어야 되는데 중계기 투자가 아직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또 문제가 있다는 게 뭐냐면은 과거에 LTE 때하고 지금 5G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5G는 3.5GHz죠. 그러니까 약간 고주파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고주파의 특성이 실내에서는 잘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벽에 부딪히면 잘 못 가요. 그러니까 고주파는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5G 같은 경우는 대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는 쪽 측면에서는 좋은데 벽에 굴절이 돼버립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벽이 있어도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가가지고 통신이 됐는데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품질이 더 나쁜 것처럼 보입니다. 나중에 이제 개선이 되겠죠. 근데 인빌딩 중계기 이런 쪽의 수혜가 또 예상이 됩니다. 아무튼 자, 요금제가 가격이 비싸지니까 어떤 일이 생긴지 볼게요. LG U 플러스 가입자 비율을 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LG U 플러스 가입자가 1,585만 명, 그리고 최근에는 1,600만 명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5G 가입자는 요거에 불과해요. 11%, 13%, 네, 17%에 불과합니다. 결국 이 빨간색 이 그래프가 점점 올라가겠죠. 언제 올라간다? 근데 휴대폰이 잘 안 터져가지고 3년 정도 쓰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교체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교체하는 것도 최신 폰, 5G 폰으로 교체를 하겠죠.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구조적 실적 성장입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자, 이 이유 때문에 무조건 실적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비단 제가 LG U 플러스 예를 들었지만은 모든 종목들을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50대 이상 투자자가 실적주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평균 연령층이 50대고 그 이상입니다. 이분들은요, 보통 20대, 30대, 40대보다 투자 자금 규모가 커요. 그런데 소득은 계속 떨어지는 연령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투자하는, 상대적으로 큰 자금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돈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이분들은. 투자 목적이 뭘까요? 걱정 없는 노후, 행복한 노후가 돼야 되겠죠? 좀 심각한 <laughs> 얘기를 다시 한번 좀 가져왔습니다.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꾸 생각을 좀 해야 돼요. 노인 자살률 1위입니다. 우리나라가. 그것도 무려 10년째 1위입니다. 자살하는 이유가 뭘까요? 경제적 어려움입니다. 심각합니다. 노인 빈곤율이 독보적인 일입니다. OECD 국가 중에서. 노후를 위해선 절대 돈을 잃어선 안 돼요. 제가 실적주를 자꾸 갖고 나오는 이유가 실적주에 집중을 하게 된다면은 돈을 잃을 확률을 굉장히 낮출 수 있고 반면에 돈을 벌 확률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거 없어요. 가끔 그러죠. 주식으로 떼돈을 버는 사람들 자꾸 얘기가 나오고, 그렇죠? 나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로또 1등 당첨자는 매주마다 나옵니다. 그게 내가 아니라서가 문제죠. 주식시장에서 이런 요행을 바라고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행운, 대박 이런 거 없어요. 단기 급등주요? 쫓지 마세요. 투기, 다 투기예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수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실적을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넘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도박하는 사람들은 돈을 잃어도 재밌대요. 짜릿하대요. 우리 뇌가 그렇대요. 주식시장에서 어떤 손맛, 재미를 느끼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돈을 잃어서도 짜릿하고 재밌대요. 나중에 또 돈을 벌면 된다는 어떤 기대심 때문에. 이런 거는 50대, 60대 해서는 절대로 안 되죠. 오직 수익에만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은 중장기 투자를 해야 될 종목인데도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는 이유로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굉장히 높은 성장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도 본인도 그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근데 못 견뎌요. 주식을 게임하듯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막연함. 제 투자의 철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 공개할게요. 저는 투자의 철학이 많지가 않아요. 남들은 뭐 투자 10계명이라고 얘기하는데 딱 두 가지. 하나는 실적 좋은 종목을 싸게 사서 오를 때까지 기다린다는 게 딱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모르면 투자하지 않는다. 이해가 되지 않으면 투자하지 않는답니다. 근데 보통 분들이 그래요. 일단 사요. 좋아 보이니까. 사고 오르겠지. 안 올라? 손절. 이것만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사고 나서 이 종목이 뭔지를 조사한 적 없으신가요? 조사하고 나서 사야 되는데 일단 사요. 일단 사고 나서 뭔 일이 있나 뒤져보니까 이상한 악재가 뒤늦게 발견이 되고 좌불안석이죠. 이런 식으로 투자해서는 자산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목적은 자산을 꾸준하게 증식을 시켜야 돼요. 특히 이제 50대 이상부터는 노후니까 노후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계속적으로 모아야 되는데 어쩔 때는 벌었다가 어쩔 때는 손절하고 벌었다 손절 벌었다 손절, 이게 뭡니까? 이거는 카지노죠. 넘어가세요. 무조건 실적주에 투자한 결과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다시. 자, 이것은 제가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적주에 투자하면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제가 아까 2020년도를, 2021년도를 갖고 왔는데 2020년도를 보겠습니다. 네, 평균 수익률이 35%였습니다. 물론 실패한 종목들도 있어요. 실적이 좋아져가지고 1분기 실적이 좋아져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2분기 때는 원하는 실적이 안 나오고 그래가지고 주가가 안 오르고 그런 종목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필연적인 실패를 또 안고 실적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특히 2020년도는 코로나 때문에 실적 좋은 종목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5%라는 높은 수익을 얻었고요. 최근에는 아까 잠깐 보여드린 종목이죠. 모든 종목의 목표가에 도달해서 100% 성공률을 보이고 있고 평균 수익률은 78%입니다. 이게 실적 좋아진 기업에만 오직 집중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차트, 수급을 보고 투자했다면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럴 수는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오른다. 이 철학을 꽉 쥐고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제가 연평균 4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 보니까 2013년도부터 지금까지 실적이 좋아지고 약간 좀 실적 대비 저평가된 종목에 투자한 결과 제가 통계를 내봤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40%가 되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게 과연 높은 건가 낮은 건가? 연간으로 보면 높은 수치죠. 근데 이것을 실천하자 그러면 실천을 못해요. 왜 못하는지 아십니까? 연간 40%의 수익은요, 일주일 단위로 쪼개면요, 0.8%에 불과해요. 0.8% 어떻습니까? 그럼 TV 보시는 분들이 이러실 거예요. 야, 하루에 1%도 나는 성에 안 차는데 일주일에 0.8%? 그렇게 실천을 못하는 거예요. 실제 0.8%다 그러면은 이게 매일매일 보면은 이게 내가 지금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내고 있는지 안 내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미미해 보여요. 이것을 월로 따지게 된다면은 3.3%입니다. 3.3%? 잃지 않으면 다행이지, 뭐 괜찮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못 견뎌요. 3.3%도. 이것이 연간으로 따지게 된다면 40%가 됩니다. 그런데 이 지루하고 따분한 투자, 그렇죠? 이거 재미없잖아요. 뭐 0.8% 올라갔다고 한다면 뭐 체감도 잘 안 되고 지루하고 따분하다고 보통 느끼세요. 근데 이것들을 매년 실천을 하셔서 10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연평균 수익률 40%를 10년간 꾸준하게 올라가게 된다면은, 꾸준히 달성하게 된다면은 무려 복리 효과 때문에 자산이 29배로 증가합니다. 만약에 저를 끝에서 1억 원을 가지고 지금부터 2021년도에 실천을 하셔가지고 10년 뒤에 계좌를 열어보면은 28억 9천만 원이 됩니다. 2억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거의 30, 60억 정도까지 되겠죠. 오늘 뉴스를 잠깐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자가 과연 얼마냐, 부자가 되려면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부자라고 하는지 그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 49억이라고 합니다. 1억을 가지고 투자하신 분들이 만약에 29억이 된다고 한다면은 부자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근심은 좀 많이 덜어내시겠죠. 2억을 갖고 계신 분들은 부자가 되겠죠. 이런 투자법을 실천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실적주에 투자하게 된다면은 네, 이러한 계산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투자의 목적은 걱정 없는 노후고 행복한 노후입니다. 그럼 뭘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기업을 바라볼 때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인지 아닌지 그 부분을 가장 높은 핵심 가치로 두십시오. 그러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에 관심을 갖게 되면요, 기업의 적정 주가를 알게 돼요.
적정 주가를 알게 되면요, 엄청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가면은 만약에 이거죠. 주가가 오늘 3%가 올라갔어요. 그럼 거기에 만족해서 주식을 내다 팔지 않습니다. 성급하게 내다 팔지 않아요. 적정 주가가 도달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가 있고요. 보유 기간 동안에 주가가 만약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저가 매수 전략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싼 가격에 매입 단가를 낮춰가지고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전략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손절을 투자의 기법인 양, 전략인 양 사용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자산을 증식시킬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입니다. 저희 회원분 중에서 이번에 한국경제TV에서 수익 인증 이벤트를 했는데, 근데 거기서 우수한 수익률을 기록을 해가지고 <laughs> 오늘 그분을 잠깐 소개시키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몽테뉴님이신데 이분은 저하고 4년 동안 회원관계를 유지하셨던 분이에요. 최근에 3월 달에 매도했던 종목입니다. PNT가 있고 296%, 제가 추천했을 때 수익률은 거의 400% 가까이 됐는데 중간에서 이분은 이제 비중을 좀 확대하셨던 모양입니다. PNE솔루션도 그렇죠. 172%의 수익률을 거뒀습니다. 한국맥널티는 이제 35.69%. 근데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는 것은 이제 PNT하고 PNE솔루션이죠. 최근에 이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원이 뒤에 <laughs> 매도해가지고 이름을 잘 기억 못하는데. 자, 이 종목이 왜 저렇게 296%, 172%까지 들고 갈 수 있었느냐. 이제 그게 궁금하시죠. 저 종목들은 제가 무엇을 보고 추천을 했냐면은 수주 잔고를 보고 추천을 했습니다. 보통 수주 기업들 같은 경우는 매출이 발생하기 전에는 거래처로부터 이제 수주를 받게 돼요. 그래서 수주 잔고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증가하느냐, 많으냐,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보유를 할 수 있었던 거죠. 저 종목은 참고적으로 2019년도에 저희가 투자를 하기 시작을 했고 2년 정도 보유를 했습니다. 1년 몇 개월? 네, 2년 채 안 된 걸로 좀 알고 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주가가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주가가 이렇게 가면은 계속 들고 갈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주가가 이렇게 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때 매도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던 근거는 뭐다? 실적 성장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죠. 제가 어디서도 항상 실적을 얘기합니다. 차트 보지 마라, 수급 보지 마라, 오직 실적에만 집중하라. 그 결과물이 이겁니다. 그럼 왜 팔았냐? 그것도 궁금하시죠? 2차전지 장비주인데 왜 팔았냐? 네, 이 두 종목 같은 경우는 2020년도 3분기에 수주 잔고가 좀 떨어졌어요. 그럼 얘네들의 장비들은 수주가 발생한 뒤에 보통 생산 리드 타임이라고 얘기해요. 수주가 발생한 뒤부터 언제 매출이 시현되느냐, 보통 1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지난해 3분기에 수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올해 3분기에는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저 회원분들이 총알이 하도 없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종목을 추천해도 총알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그러길래 제가 그러면은 이 종목 적정 주가에 도달한 것 같고 올해 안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있을 것 같으니 그때 한번 다시 사자. 그래서 이렇게 매도를 했던 겁니다. 좋은 기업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몽태님. <laughs> 이분이 뭐라고 좀 말씀하셨냐면은 다들 가치 투자를 표방하고 그러는데 실제 투자자들이 10%만 주가가 올라도 매도를 한다. 그게 뭐냐면은 실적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실적을 한번 공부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 기업이, 내가 보유한 기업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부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적정 주가를 계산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실적을 알면 적정 주가를 알게 돼요. 적정 주가. 적정 주가를 알게 되는 것은 엄청난 무기를 갖게 됩니다. 어떤 무기인지 말씀해 볼게요. 주가가 조금만 올라도 안 팔아요. 적정 주가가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가가 떨어지면 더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적을 알면요, 내 종목이 싼지 비싼지를 알게 돼요. 5월달서부터 공매도가 재개된다고 합니다. 그쵸? 겁나시죠? 겁 하나도 안 납니다. 실적을 알면은 내 종목이 싼지 비싼지를 알고, 비싸면 안 사면 그만이고, 싸니까 뭐야 이게 되는 거죠. 공매도 세력도 바보가 아니에요. 걔네들은 제일 싫어하는 종목이 실적이 좋아졌는데 싼 기업, 실적이 좋아졌는데 주가가 아직 안 오른 기업, 이런 기업들은 공매도 세력들이 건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